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십칠 년 대량 양산을 위해서는 이십오 년에 기술도 확정해야 되고 공급망도 확정해야 되며 특히 라인 투자 규모도 확정이 되어야 합니다. 자, 해당 내용 같이 알아보시죠. 이십사 년 접어들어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시설 투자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 자금을 어떻게 끌어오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루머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가장 큰 규모가 미국 공장 투자인데요. 이에 대해서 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엘피오 대출 프로그램에서 인디애나주 코코모에 있는 최대 두 개의 리튬이온 배터리 셀 및 모듈 제조 공장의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스타플러스 에너지에게 최대 칠십오억 사천만 달러의 대출을 조건부로 제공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차용인은 에프씨에이 유에스, 스텔란티스의 전액 출자 자회사죠. 삼성 에스디아이의 합작 투자회사입니다. 여기에서의 배터리 생산량은 육십칠 기가인데 이건 북미에서 판매될 전기자동차 모델에 사용하기 위해 스텔란티스에게 판매되는 배터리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십이월 이일 날 대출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 진행 속도가 꽤 빠릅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삼일 한국 삼성 에스디아이가 공시를 하였죠. 시작일이 이십사 년이고 종료일이 이천삼십육 년인데 이렇게 되면 이자가 한 일 퍼센트 정도인 걸로 보입니다. 상당히 저리이죠. 특혜가 맞다라고 보이고, 이 공시는 스타플러스 에너지와 미국 에너지부의 대출 계약을 위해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스타플러스 에너지의 채무 금액 중 오십일 퍼센트에 대해 채무 보증을 하는 것입니다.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는 투자할 건이 많고 자금을 확보할 필요가 있죠. 최근에 편광필름도 매각을 했습니다. 다른 지분도 팔고 싶을 걸로 봅니다. 하지만 이런 자금 확보는 삼성그룹 차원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최근 삼성 에스디아이는 유증 루머가 있었는데요. 최근 이 기조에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투자에 필요한 자금 규모는 조 단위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 핵심 투자처가 차세대 배터리로 주목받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 개발 등에 투입할 돈을 마련하기 위한 것이라는데요. 일반 배터리 라인은 기가당 한 이천억 정도 보는데요. 전고체 배터리 라인은 두 배 정도는 들 거라 보는데 일조라고 보면 전고체 배터리의 생산 용량은 오 기가에서 십 기가 사이로 보입니다. 적지 않은 물량인데 본래 유상증자를 통해 자금을 확보하려고 했지만 현재는 회사채에 무게가 실린다고 합니다. 회사채 같은 경우는 이자를 지급해야 되는데요. 최근 한국의 금리가 향후 급격하게 내릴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외에 다른 부분에 대한 투자도 꽤 있지만 고객이 명확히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의 미래 투자는 전고체 배터리이죠. 이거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연구 개발에 적지 않은 자금을 투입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실제 대량 양산을 위해서 투자가 임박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기사를 떠나서 이십칠 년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하려면 이십오 년부터는 투자가 집행되어야 합니다. 지금 시점으로 봐도 몇 개월 안 남았죠. 이전 일정을 되돌아보면 이십사 년 칠월 삼성 에스디아이는 경기도 수원의 연구소 내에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자, 일명 S라인이죠. 자, 가동하고 있었고 샘플 생산도 하고 있습니다. 이 샘플은 고객들에게 전달이 되었죠. 그리고 십이월 전고체 사업화 추진팀도 신설이 되었습니다. 이때 파일럿 라인 구축을 위해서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이 대거 참여했고 현재 공급도 되고 있습니다. 파일럿 라인은 계속적으로 생산하지는 않지만 일정 기간을 두고 주기적으로 꽤 큰 규모를 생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막바지에 들어가면 양산품도 생산할 수 있는 게 파일럿 라인입니다. 그리고 파일럿 라인은 본격 양산 라인으로 넘어가기 이전이죠. 그리고 이십사 년에 접어들어 수원에 마련된 파일럿 S라인의 생산 공법이 양산 시점에 맞춰 변경되고 있습니다. 울산 공장에 양산 공장을 만들 건데 S라인을 통해 확보한 노하우를 울산 공장에 구체화할 계획이죠. 자, 대량 양산을 위해서 걸림돌이 되는 기술이 물을 이용한 온간 정수압 더블유아이피 기술과 롤 프레스 기술이 거론되었습니다. 자, 이 장비 기술에 대해서는 이전에 많이 영상으로 다뤘죠. 기술적인 부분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더블유아이피 기술은 인라인 대량 자동화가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양산성 확보가 최대 난제이고 본격적으로 전고체를 대량 양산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기술이 아니면 보완된 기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전고체 배터리의 경우 가격이 높다는 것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생산 부분에도 대량 양산이 어려우면 가격을 하락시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응용된 기술이 롤 프레스 기술이죠. 롤 프레스만으로 더블유아이피의 효과를 내야 되는데 초기에는 이 두 가지 기술이 융합될 수 있다라고도 봅니다. 그래서 국내 협력사의 롤 프레스 장비 발주를 진행한 상태라고 합니다. 롤 프레스만으로 전고체 배터리의 성능과 안전성이 일정 수준에 도달한다면 울산 공장에 추가 파일럿 라인도 구축할 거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십사 년부터 울산 공장에 차세대 S라인이 도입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런 속도로 연구 개발이 이루어지면 이십칠 년 본격 대량 양산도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이십사 년 칠월 세미나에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차세대 배터리인 전고체 공급망에 대해 결정 마무리 단계라고 밝혔죠. 어떤 소재, 어떤 부품, 어떤 장비를 쓰느냐를 지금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최초의 전고체 배터리를 사용할 고객은 super premium segment, 꽤 비싼 고급 차량에 들어갈 것이라고 언급이 되었습니다. 전고체에 쓰이는 소재가 비싼 이유는 대량 생산이 어렵다는 것보다는 대량 생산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삼성 SDI capa가 꽤 크게 투자가 된다면 소재 부품의 생산 비용 감소도 이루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점차 범용적으로 쓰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전고체 배터리 채택의 범위가 슈퍼 프리미엄 세그먼트에서 프리미엄 단계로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최근에 고객들에게 전고체 배터리 샘플을 공급했고 현재 피드백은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자, 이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위한 투자는 울산 공장에서 이루어질 건데요. 이십삼 년부터 일조 원 규모의 양극재 및 배터리 관련 생산 공장을 건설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었습니다. 여기에 첫째 이에스에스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할 거고, 다른 것들은 어떤 제품을 생산할지에 대해서는 결정되지 않았다라고 했었는데 이 부분이 하나둘씩 현재 정해지고 있는 겁니다. lfp 배터리는 울산에 구축하고 있는 것은 마더 라인이고요. 이 마더 라인을 근거로 해외로 양산 라인을 카피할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대상이 미국의 lfp 배터리 생산 거점을 구축한다는 방안이 있는 거죠. 위 사진에 보면 노란색, 보라색, 여기에 배터리 공장이 들어가고 소재 공장도 있죠. 이 부분은 현재 한 사천억 정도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가보면 엄청 큰 지역입니다. 결국 전고체 양산 라인이 여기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앞서 영상에서 언급된 일정이라든지 상황들을 보면 전고체 배터리의 대규모 투자 결정이 임박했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그로스 리서치 발 삼성 SDI 전고체 배터리 대규모 투자 결정이 내년 삼월에 나올 수도 있다. 자, 이런 내용이 텔레그램 상에서 공개가 되었는데요. 자, 앞에 정리한 투자 및 자금 대출, 고객 샘플 공급, 울산 공장 현황을 보면 내년에 전고체 배터리 투자 결정은 당연한 일정으로 판단이 되겠죠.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